안녕하세요. 김도은입니다. 여러분, 한국인의 기대수명 몇 세인지 아실까요? 82.7세라고 합니다. 은퇴 이후 삶이 길어지고 점점 부양 부담이 늘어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가끔 TV 보면 올림픽 메달리스트 보면서 부러워한 적 있으시죠? 바로 연금입니다. 우리도 이처럼 누군가를 부러워할 연금 준비해 놓았다면 어떨까요? 노후에 점점 의지가 되고 또 어딜 가나 나이가 들어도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당당해질 수 있겠죠. 우리가 받게 될 연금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자, 우리가 납부하고 있는 국민연금, 또 회사에서 매달 납부하고 있는 퇴직연금, 개인적으로 노후를 위해 가입하는 개인연금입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납부하고 계시는 개인연금 중에서 최근 가장 핫하고 있는 연금저축 펀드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금저축은 크게 연금저축보험과 연금저축펀드로 나뉩니다. 이 두 가지 공통점은 모두 노후의 연금을 수령하는 것이고 또 세제 혜택도 동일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정부에서 주는 세제 혜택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세제 혜택은 여러분들이 세금을 내게 되면 이 세금에서 깎아주겠다는 것인데 연간 400만 원 한도 내에서 연간 납입액의 100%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소득 구간에 따라 세액공제 혜택이 달라지는데요. 여러분들이 연봉이 5,500만 원 이하, 종합소득금액이 4천만 원 이하라면 400만 원 한도 내에서 여기서 16.5% 66만 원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봉이 5,500만 원 이상 1억 2천만 원 이하일 경우 또는 종합소득세 금액이 4천만 원 초과할 경우에는 400만 원에 대한 13.2% 52만 8천 원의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연봉이 1억 2천만 원 초과할 경우에는 또는 종합소득금액이 1억 원을 초과할 경우에는 300만 원 한도, 여기서 13.2%인 39만 6천 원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2020년부터 특별히 만 50세 이상부터 공제 한도가 확대되었는데요. 2022년 12월 말까지 200만 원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600만 원까지 불입을 하시게 되면 세액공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최대 66만 원의 세제 혜택에서 99만 원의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겠죠. 그렇다면 연금저축 납입 한도는 세액공제만큼 가능할까요? 아닙니다. 세액공제 한도는 연간 400만 원 이렇게 딱 정해져 있지만 납입 최대 금액은 연간 1,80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그럼 1,800만 원까지 왜 한도를 만들어 놨죠? 라고 궁금하실 수 있겠죠. 좋은 게 있습니다. 연금 계좌에서 여러분들이 해외 주식 ETF를 매매할 때 일반 계좌에서 해외 주식 ETF를 매매하게 되면 15.4% 배당 소득세를 과세하게 되는데, 이 연금 계좌에서 거래할 때는 매매 차익과 분배금 과세가 이연되기 때문에 연금 수령 시에 3.3%에서 5.5%만 떼게 됩니다. 그러니까 연금 소득세 저율 분리과세를 받게 되는 거죠. 또한 ETF 특성상 0.23% 정도 되는 거래세도 면제가 되기 때문에 연금 계좌에서 ETF를 매매하면 절세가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이런 혜택을 보면서 크게 쓸 돈이 아니고 노후 돈을 마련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납입 한도 내에서 여러분들이 투자할 수 있겠죠. 그럼 연금저축 펀드 만들려면 증권사나 은행에 직접 가야 될까요? 직접 가셔도 되지만 요즘엔 직접 안 가셔도 됩니다. 다 모바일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증권사 어플, 자산운용사 어플을 깔고 연금저축 펀드 ETF를 매수하시면 되는데, 이때 연금저축 계좌를 개설하셔야 됩니다. 연금저축 1,800만 원까지 다양하게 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증권사, 운용사 계좌를 개설해서 여러분들이 굴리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1,800만 한도에 내가 미래에셋 어떤 증권, 키움이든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계좌 개설을 해도 여러분들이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 군데 다 막 해놓으면 관리하기가 힘들겠죠. 또 펀드는 장기적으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처음에 선택을 잘 해서 최소한 한 군데 또는 두 군데 정도 거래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연금저축 펀드 어떤 식으로 매수할까요? 여러분들이 연금 계좌를 개설하시게 되면 단순히 계좌만 개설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계좌에 여러분들이 돈을 입금을 하고 또 그 계좌에서 펀드나 ETF를 매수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연금 계좌에 돈만 넣어놨다고 해서 돈이 그냥 굴러간다? 그게 아닙니다. 연금저축 펀드 불입하게 되면 손해 없을까요? 있습니다. 바로 연말정산 시 또는 종합소득세 신고 시 세금을 받았던 걸 토해내야 됩니다. 기타 소득세 16.5%를 다시 토해야 한다는 건데, 그렇다면 세액공제 혜택 받을 때 소득에 따라서 세율이 달라집니다 라고 얘기했죠. 16.5, 13.2 이런 식으로 소득금액이 달라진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중도 해지를 하게 되면 이것하고 상관없이 그냥 16.5%를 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난 소득이 높아서 13.2%를 제했는데 중도 해지를 하게 되면 16.5%를 내야 되니까 오히려 손해겠죠. 그러니까 연금저축을 가입을 하실 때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절대 해약하지 않는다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투자 위임하셔야 됩니다. 그럼 계좌 해지 없이 인출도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연간 1,800만 원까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계좌 해지 없이 언제든지 필요한 만큼 인출해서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펀드를 환매한 후 인출하고 싶을 때 있죠. 이럴 때는 연금 적립금에 출금을 할 때 세액공제 받은 만큼 16.5%만큼 해지시와 동일하게 인출할 때 빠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출할 때 세율이 낮은 적립금부터 출금이 된다라고 보면 되는데, 출금할 때 차감되는 세금 한번 계산해 볼게요. 만약 여러분들이 2019년도에 연금저축을 700만 원을 입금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세액공제 혜택 받은 금액이 얼마죠? 바로 400만 원까지 된다고 했습니다. 세액공제 받지 않은 돈은 300만 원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운용수익이 30만 원 정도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 2020년도에 갑자기 돈이 필요해서 400만 원을 중도 인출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세금이 얼마 정도 발생하게 될까요? 바로 아까 제가 세율이 낮은 적립금부터 출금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세액공제 받지 않은 금액 300만 원부터 인출이 되고, 그 다음에 세액공제 혜택 받은 400만 원 중 100만 원이 인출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300만 원에 대해서는 비과세가 인출이 되는 것이고, 나머지 100만 원에 대해서만 16.5% 기타 소득세 차감되어서 인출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출을 하더라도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알고 인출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연금저축 펀드 장점, 세액공제 말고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연금을 넣던 세금을 내게 되면 과세로 15.3%의 세금을 내야 되는데, 연금저축 펀드는 불입을 하는 기간 내내 세금을 내지 않고 연금 수령하는 기간에 세금을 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세금을 나중에 대는 것이다 라고 해서 과세이연 효과라고 합니다. 이때 15.4%의 세금을 내는 것이 아니라 연금 수령 시기별 연금 수령을 세금을 내게 됩니다. 3.3에서 5.5%를 떼게 된다라고 보면 되는데, 만 70세 미만 연금 수령을 하게 되면 연금 수령 금액의 5.5%를 떼게 되는 것이고, 만 80세 미만 연금을 수령하게 되면 연금 수령액의 3.3, 80세 이상이라고 하면 3.3%의 세율을 제하고 연금을 타게 됩니다. 아무래도 적게 떼는 시기면 늦게 탈수록 좋겠죠. 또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연금의 연간 수령액이 1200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종합과세 대상자가 되기 때문에 높은 세율인 6.6%에서 43%까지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모든 연금에 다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퇴직금, 개인연금 보험들 있죠. 이거 빼고 오로지 개인이 추가한 납입한 IRP 그리고 연금저축에 대해서만 연금 개시 시점에 연 1200만 원을 넘지 않는다면 상관이 없는데 1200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이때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럼 연금저축보험 회사에서 가입한 보험을 연금저축펀드로 바꾸고 싶은데 이게 가능할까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요즘 주식이나 펀드 아무래도 수익이 좋다 보니까 그런 생각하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해지하는 것보다 이전하는 게 더 유리하다는 걸 들었는데 구체적으로 잘 모르는 분들이 많으세요. 왜 그러냐면 연금저축은 해지하게 되면 기타 소득세 16.5%를 내야 하는데 이전하게 되면 이 부분을 면제시켜주기 때문에 이전이 더 유리합니다. 증권사에서 가입한 걸 보험회사 옮길 수 있고 보험회사에서 가입한 걸 증권회사에서도 옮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가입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전하게 되면 기타 소득세를 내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해지나 마찬가지로 보기 때문에 그 시점에 원금보다 낮은 적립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지 가산세가 붙을 수 있고 사업비가 차감되기 때문에 굉장히 낮은 금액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전하기 전에 해지 환급률표를 꼭 보시고 그리고 나서 갈아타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 연금저축펀드 언제 매수를 해야 되고 또 언제 펀드의 개념, 펀드의 종류, 펀드를 잘 고르는 방법, ETF를 매수하는 방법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음 영상에서도 다시 한번 더 여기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 되셨습니까? 자, 앞으로 연금 노후 준비 많이들 고민을 하시는데요. 제가 더 알차게 준비를 해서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